안녕하세요. 이글스독서클럽. 결국 당신은 이길 것이다 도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결국 이기는 사람들의 공통점. 이기는 사람은 처음부터 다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이기는 사람을 보며 재능과 배경, 운이 달랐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이기는 사람은 처음부터 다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들도 흔들렸고 포기하고 싶었고 자기 선택을 의심하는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차이는 단 하나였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선택했는가의 여부입니다. 이김은 단 한 번의 성공이나 화려한 결과가 아닙니다. 이김은 반복된 선택의 누적입니다. 이기는 사람의 하루는 대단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날은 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고 아무 변화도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들은 오늘 하루를 통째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작은 선택 하나를 남깁니다. 이기는 사람들의 첫 번째 공통점은 완벽한 상태를 기다리지 않는 것입니다. 상황이 좋아질 때까지, 마음이 단단해질 때까지 미루지 않으면서 불안한 마음을 안고서도 시작하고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도 한 걸음을 내딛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습니다. 완벽한 타이밍은 오지 않으며 행동 속에서만 다음 길이 열린다는 것을. 이기는 사람들은 실수했을 때 자신을 완전히 부정하지 않습니다. 실패 앞에서도 나는 안돼로 결론 내리지 않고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선택은 틀렸지만 나는 끝나지 않았다.
이 태도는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여지를 남깁니다. 이김은 강함이 아니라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서 시작됩니다. 이기는 사람들은 인생을 바꾸는 거대한 결심을 자주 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 작은 복귀를 반복합니다. 미뤄졌다면 다시 시작합니다. 흐트러졌다면 다시 돌아오고 완벽한 리셋이 아니라 지금 자리에서의 복귀를 선택합니다. 그들의 변화는 극적이지 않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분명해집니다. 두 번째 공통점은 속도보다 방향을 지킨다는 것입니다. 이기는 사람들에게도 빠른 날과 느린 날이 있습니다. 거의 멈춘 것처럼 느껴지는 날도 있지만 방향만큼은 쉽게 바꾸지 않습니다. 잠시 쉬더라도 돌아서지 않고 느리더라도 같은 쪽을 바라봅니다. 이 방향성이 시간이 지나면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이기는 사람들도 남의 성과를 부러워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비교가 자기 길을 바꾸는 이유가 되지는 않습니다. 비교는 에너지를 소모하지만 자기 선택은 에너지를 만든다는 것을 알고 있기에 남의 속도보다 자기 리듬을 지킵니다.
결국 이기는 사람은 넘어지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회복이 빠른 사람이고, 완벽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나는 속도가 빨라서 이깁니다. 이 능력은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선택을 통해 길러집니다. 이기는 과정은 대부분 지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중간에 멈추는 사람이 많습니다. 지고 있는 느낌은 패배의 증거가 아니라 과정 속에 있다는 증거라는 이 감각을 견딘 사람만이 다음 장면으로 갑니다. 결국 이기는 사람의 공통점은 단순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힘이 아니라 다시 선택하는 태도입니다. 강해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끝내 자기 방향을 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기는 겁니다. 오늘도 선택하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이기는 과정에 있습니다. 오늘의 독서클럽을 통해 성공자의 길로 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독서클럽 마무리하겠습니다.